최순실을 몰랐다?
저는 몰랐습니다.
이거는 정말 하늘이, 하늘이 두렵지 않습니까?
접, 접촉한, 접촉,
시민들이 제보를 하는데요. 이천칠 년 칠월 십구일에 있었던 한나라당 후보 검증 청문회, 이 당시에 박근혜, 박근혜 후보 바로 앞에 있었던 이분이 바로 김기춘 실장 본인 맞, 맞으시죠?
네.
네, 네, 본인 맞으시죠? 이때 박근혜 캠프 법률자문위원장이었죠?
네, 그런 것이요.
네, 자, 오디오 좀 틀어주세요.
자녀인 최순실 씨를 서면 조사하고 육영재단 측으로부터 전달받은 자료를 토대로 조사하였으며,
검증 대상 선정은 국민 제보를 통해 접수된 내용을 중심으로 하되 검증위원회 조사를 통해 규명이 필요하다고 판단된 사안에 대해 위원회 의결로 선정하였습니다. 육영재단에 대해서는 제보자인 김효 씨 면담조사, 최태민 목사의 자녀인 최순실 씨를 서면 조사하고 육영재단 측으로부터 전달받은 자료를 토대로 조사하였으며, 특히 최순실 씨와 관련해서는 재산 취득 경위 및 자금 출처 등을 집중적으로 조사하였습니다.
자, 김기춘 법률자문위원장 앞에서 있었던 한나라당 후보 검증 청문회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문광위 국감자료.
그런데 최순실을 몰랐다?
그, 지금 저, 네, 저 최순실, 죄송합니다.
이게 앞뒤가 안 맞죠. 그렇죠? 네.
저도 이제 나이 들어서 저, 기억, 기억, 아니, 가만히 조금, 조금만 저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제 와서 나이 들어서 나이 핑계 대지 마시고요. 네?
최순실이란 이름은 이제 보니까 뭐 제가 못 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최순실이를 알지는 못합니다.
자,
최순실이라는 사람하고 접, 접, 접촉은, 접촉은 없었습니다.
이제, 이제 그만하시고요. 자, 정윤회는 압니까, 그러면?
정, 정윤회도 모릅니다.
자, 거짓말하지 마세요.
접촉한 일이 없습니다. 아니, 정,
이천사 년도에 국회의원이셨죠? 저하고 똑같이.
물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정,
이천사 년도에 정윤회가 박근혜 의원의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 의원회관에 정윤회를 만나러 제가 간 적이 있어요. 의원회관에서 만났어요. 그런데 김기춘 법률자문위원장이 정윤회를 모른다고요?
저는, 저는 만난 일은 저는 몰랐습니다.
이거는 정말 하늘이, 하늘이 두렵지 않습니까?
접, 접촉한, 접촉한 일이 없습니다.
정윤회가 그때 국회를 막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저도 만났습니다. 네?
정윤회 씨한테 이 다음에 한번 물어봐 주십시오.
자, 네.
저를 알고 접촉한 일이 있는지.
이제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국민들이 어떤 말을 해도 믿지 않을 겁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요.
제가 그 문서를 이천십사 년 일월에 보고 여태까지 못 봤기 때문에 제가 정말 착오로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자, 좀, 네, 좀 전에 그럼 저 화면 다 들었으니까 이제 됐고요.
제, 죄송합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 공보비서관을 지내신 이 선우련 씨가 계신데, 대통령이 나에게 지시한 내용은 세 가지였다. 최태민을 거세하고 향후 근해와 청와대 주변에 얼씬도 못하게 하라. 구국봉사단 관련 단체는 모두 해체하라 하였다고 적고 있다. 이것이 보도된 비망록 보도된 내용입니다. 이 최태민 씨가 그런 비리를 한 것은 저질렀다는 이야기는 이게 낭설일 수가 있다. 실체가 없는 것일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적어도 이 공보비서관을 하셨던 분이 비망록에 그 얘기를 적을 정도가 되면 그것은 사실에 근거해서 적으셨을 텐데, 아니면 그때 당시에 주변 참모들이 다 이런 건의를 했다, 그런 기록이 있는데 이 주변 참모들의 보고 내용이 잘못됐고 박 대통령에게 음해성 보고를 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좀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선 그 이제 거세를 하라 뭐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그것을 왜 그 대검도 있고 중정도 있고 다른 기관도 있는데 한 비서관한테 그런 지시를 하셨는가 하는 게 좀 이해가 안 되고요. 또 구국봉사단을 해체해라 이렇게 지시하시는 것도 이 비서관이 그렇게 하고자 하시고 할 일이 아닙니다. 그런 입장에 있을 그 사람이 아닌데 왜 여기다가 지시를 하셨는지 모르겠고 왜 이런 지시를 선우련 씨한테 내리셨는가. 이거는 뭔가 그 비망론 자체가 좀 이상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그 청와대 그 비서관을 지낸 분들이라고 해서 전부 그 어떤 그 사실에 입각한 증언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올바른 사실에 입각한 증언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여지를 좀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역사 앞에서 똑똑하십시오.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이렇게 논의하고 소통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실장이 얘기한 경우도 있고 자기 생각을 쓴 경우도 있다고 그렇습니다.
시신인양, 시신인양 안 된다. 시신인양을 했을 경우에는 정부 책임과 부담으로 돌아온다 라는 얘기를 당시 김기춘 비서실장 증인께서 했고 그 내용을 김영한 민정수석이 받아 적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습니다. 네. 그 회의를 하다 보면 이 장부를, 저 노트를 작성할 때 작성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생각도 가미되어 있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최태민 씨하고 그의 딸 최순실 씨가 후보와의 친분을 내세워서 재단의 운영에 가미하면서 각, 각종 전행을 일삼았다. 그래서 직원이나 관계자들이 이를 반발하였다. 그것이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떻습니까?
그때 이제 소요가 있었습니다. 뭐 누구 음 이렇게 프랑카드도 써붙이고 뭐 피켓 시위도 있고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어 좀 무슨 오해가 그때 있어가지고 어 그 최태민 뭐 목사 물러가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그 데모를 했습니다. 근데 그거는 순전히 오해고 어 최순실 씨나 그 최태민 목사나 어 이런 분이 결코 육영재단 일에 관여한 적이 없습니다.
그 후보께서는 그 최태민 씨와 관련된 말이 나오면은 그 지금까지 좀 지나치게 민감하게 그 어떤 반응을 보이신 것 같습니다. 그 일부 보도에 의하면은 그 최태민 씨와 관련된 의혹을 제기라도 하면은 뭐 처벌을 받을 짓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뭐 표현이 좀 과격한 그런 내용도 보도가 되고 했는데 실제, 실제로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신 적은 있습니까?
예, 제가 어떤 인터뷰에서 이제 이 최, 최태민 목사 얘기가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도 뭐 그런 기사가 그 났다고 들었습니다. 이 가만 보면 이 형태가 꼭, 어, 그 최태민 목사가 이런 이런 비리가 있고 나쁜 사람이다 공격을 딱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엔 저한테 딱 연결을 시켜가지고 어, 이렇게 그 주변 사람이 나쁜 사람이니까 또 제가 뭘 잘못한 걸로 이런 식으로 꼭 그, 그동안에 저를 공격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은 그 음해성 네거티브가 많은데 그 네거티브를 하다 하다 나중에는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면 정말 차마 입에도 담지 못할 얘기.
결국은 이제 이 문제가 언제고 또 그 제기될 것 같기는 한데요. 근영 씨 생활비도 최태민 씨를 통해서 받았다. 이거는 상당히 본인에게도 이게 명예를 좀 훼손하는 얘기인데 동생분이 인터뷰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게 사실 증폭되면은 상당히 그 오해를 또 그 확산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정말 <laughs> 처음 듣는 얘기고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예, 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 제가 그 살아온 과정 또 <clears throat> 그 후에 어, 부모님이 그렇게 흉탄에 두 분 다 돌아가시고 또 그 엄청난 그 상황의 변화 아, 뭐 그런 그 보통 가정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똑같이 어, 상식적으로 이렇지 않냐 하기에는 제가 그때 그 받아들였던 현실이 엄청나게 그 가혹하고 또 그 상상할 수 없는 또 배신도 있었고 또 그 또 제가 퍼스트레디까지 했으니까 어떤 유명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음해를 하거나 또는 뭐 막 다른 사람한테 이상하게 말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그, 그 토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당할 수 없는.